안녕하세요. 브랜드를 심플하게 브렌스 김영환입니다. 강철부대 쓰리 지금 되게 인기가 많은데요. 드디어 나와서 제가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지 않는 좀 그런 부분들을 좀 짚어서 이렇게 보려고 해요. 뭐 제작진의 의도라든지 아니면 앞으로 나아갈 방향들이라든지 어떤 전략적으로 봤을 때 숨어있는 조금 부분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봐드리려고 하는데, 지금 최강대원 선발전을 좀 보니까 와, 이거 저 되게 놀랬습니다. 사실 이 참호격투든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는 무조건 피지컬 절대 무시 못하거든요.
아, 근데 신장 차이가 크네요.
근데 유디티가 이번에 미군이랑 같이 붙었을 때 체급 차이가 어마어마했었어요. 물리적인 부분들이 있어서는 무조건 피지컬이거든요.
아, 몸이 어.
근데 이번에 기술이 이겼습니다. 김병백 상사님의 한 다리를 좀 잡고 계속 늘어지는 것과 이한준 대원이 끝까지 밀어낼 때 그 까치발을 드는 그 장면들이 진짜 저는 대단하다라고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아, 들었어. 아니, 백구십일.
이런 어떤 물리적인 대결에서는 피지컬적인 부분들을 진짜 무시할 수 없거든요. 근데 그거를 이겨냈다라는 게 진짜 대단하고요. 근데 이런 얘기가 오고 가기까지는 여기 보니까 막산에서 이렇게 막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걸 시켜놨습니다.
근데 이게 촬영하는 거는 진짜 대기와의 싸움입니다.
나한테는 적용 못했어.
계속 대기합니다. 그래서 보면은 촬영하다가 막 밤이 되고 막 아침이 되고 막 이러잖아요.
이쪽을 잡아. 중심을 잡아서 안 밀린다.
<laughs> 그 이유가 이게 엄청 장기간 동안 촬영을 하다 보니까 어, 얘기할 시간도 많아요.
안 밀린다 하면 반대로
그래서 이게 막상안에 촬영하는, 촬영 대기하는 동안 예, 준비를 많이 한 것 같습니다.
기술이요? 네. 아, 역시 교관님. 근데 이게 더 높게
그런 티가 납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서 서로가 얼만큼 많이 얘기했냐에 따라서 저는 승패가 갈렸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역시 사나이 유디티! 네, 저는 유디티 좋아합니다. 그리고 이제 칠공칠이 전원 탈락을 했어요. 아, 우리 백호용사 칠공칠 전원 탈락 너무 아쉬운데요. 사실 이 장면에서 막, 막 전원 사-, 샤워장 되고 막 좀 웃기긴 했어요. 음, 그래서 이 칠공칠이 좀 전원 탈락했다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뭐 어쩔 수 없습니다. 뭐, 예, 운도 따라줘야 되고 어떤 조금 이렇게 좀 그렇죠. 오요한 대위님이 이제 죽기 살기 각오로 해야 되는데, 어, 그런 웃는 모습들이 이제 보기 안 좋다라고 하는데, 아, 사실 뭐 당연한 얘기입니다.
진짜
어, 실제 부대 칠공칠에서는 음, 다 끝나고, 어, 생활관 들어와서 날라차기 귀싸대기, 사실 예, 제가 그랬다라는 겁니다. 네, 실제로 뭐 폭행은 안 됩니다. 그 기분을 저는 백 퍼센트 이해를 합니다. 아, 나는 진짜 죽기 살기로 하는데 뭐 쉬었다 하겠다 막 웃고 이런 부분들 보면 막 이 꼭지 돌아버립니다. 저도 그러거든요. 방송 규정상 문신이 나오면 안 돼요. 그래서 뭐 팔토시도 하고 그리고 뭐 여기 이렇게 뭐 이것저것 막 가리고 했는데 나중에 이거 다 벗겨지고 다 이제 어, 모자이크 처리해야 됩니다.
저는 이제 문신이 하나도 없어서 뭐 어려움은 없었는데 이런 게 앞으로 좀 계속 보이면 또 이렇게 정신이 좀 산만하죠. 다음 미션이 장애물 갖기 전투인데요. 자, 여기에 대망의 외줄 오르기가 나옵니다. 미쳐버립니다 진짜. 아, 사실 외줄 오르기는 아, 팔이 안 털리는 게 관건이에요. 다 이렇게 과호흡이 되고 근력도 다 이제 털렸다고 표현을 하죠. 여기가 이제 펌핑이 온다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이제 손이랑 몸이랑 전부 다 젖게끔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수중 포복을 통해서 이제 몸, 손 뭐 다 젖어버리니까 야, 이거 쉽지 않습니다. 강민호 이제 에이치아이디 우리 대원님이 아, 외줄은 이제 한 번 떨어지면 뭐 끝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예, 진짜 그래요. 외줄은요, 한 번 떨어지면요 다시 올라가는 건 불가능합니다. 아니, 불가능에 가깝죠. 네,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다시 올라간 사람들은 없습니다. 제가 올라간 게 아니라 저희 조상님이 대신 올라간 것도 좀 없지 않아 있습니다. 조상님이 들어와서 대신 올라주는, 예, 뭐 그런 의지가 아니고선 아, 불가능합니다. 지금까지 한 번도 다시 올라갈 수 있는 사람들은 없었죠. 정종현 대원님이 촬영을 한번 해서 그런지 발 꼬는 거는 진짜 대박입니다.
대원이 바로 막 미친 듯이 타는 거예요.
제가 봤을 때 발꼬기 경연대회 나가면 무조건 일 등합니다. 가장 이제 최적화된 발꼬기를 하고 있으신데 이게 복근힘으로 이제 L자를 만들어서 완벽하게 이제 외줄 타기를 하고 있으신 거거든요. 저도 사실 끝나고 어, 알았지만 발 꼬는 걸 원래 몰랐었어요. 어, 이 김경백 대원님도 발 꼬는 걸 모르시는 것 같아요. 어, 그 이게 뭐 잘못된 게 아닙니다. 발 꼬는 것 자체를 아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뭐 조금은 이제 에, 가오가 떨어진다라고 할 수. 이게 아무리 피지컬이 아무리 좋아도 어, 쉽지 않은 게 사실 이게 다 이 소진된 체력 속에서 외줄을 타는 겁니다. 특전사 이제 정승훈 대원님이 이 외줄에서 이제 떨어지는 게 상심이 진짜 큰 것 같아요. 저도 어, 살면서 외줄을 한 번도 떨어진 본 적이 없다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아, 여기 정승훈 대원님도 군생활 되게 잘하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저도 되게 마음이 되게 아팠었습니다. 제가 일 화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국방부에서도 많은 지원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군부대도 들어간다라고 했죠. 이제 인질구출 호송사격이 마지막 장면이 나오네요. 이거 보니까 이것도 더미를 운반하고 이제 호흡이 정리 안 된 상태에서 권총 사격을 하는 그런 장면이 나오는데, 아, 여기서 좀 아쉬웠던 부분들이 제가 일 화를 리뷰할 때부터 다치는 사람들이 나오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아, 이한준 이제 대원님이 아, 발목을 이제 외줄에서 떨어지면서 접질렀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죽을 때까지 하겠습니다.
진짜 외줄을 낙상을 하면서 진짜 많은 분들이 다치게 되거든요. 일 일차 때 이렇게 다치면 다음 이제 미션에도 큰 지장을 주거든요.
아, 저도 첫날에 다쳤는데 다 미션이 끝나고 마지막 촬영이 끝난 상태로 이제 제가 병원을 가보니까 전치가 삼십팔 주가 나온 상태로 제가 촬영을 했던 거였습니다. 그러니까 이한준 대원도 발목을 접질른 정도가 아니라 제가 봤을 때 조금, 아, 이렇게 다친 부분에 있어서 영향이 있지 않을까. 그래서 앞으로의 모습이 되게 조금, 아, 걱정이 됩니다. 동해에서 촬영을 했다 보니까, 아, 그때 당시 이제, 아, 비가 많이 왔었거든요. 그래서, 아, 이날도 비가 오고 인질구출 호송 사격할 때도 비가 오더라고요. 비가 오는데 사격을 하는 게 진짜 어려워요. 왜냐면 이, 우리가 권총 사격을 할 때도 가늠자 가늠쇠를 보고 하거든요. 우리가 일반적인 주화기를 할 때 도트 사이트를 보면 되는데, 아, 가늠자 가늠쇠를 보는 권총 사격 같은 경우는 실제로 사격을 잘하는 사람들은 가늠자 또는 가늠쇠 이거 하나만 보는 게 아니라 가늠자와 가늠쇠 그 중간을 주변시로 봅니다. 흐릿흐릿하게 보이는데 거기에 물이 튀기게 되면 주변 시야가 흐려지다 보니까 조금 사격하기가 어렵게 됩니다. 지금 이렇게 빗물이 앞을 가림에도 불구하고 사격을 하는 장면들이 나오는데, 어, 앞으로 저희가 삼 화 되게 기대가 해볼만 할 것 같습니다. 과연 삼 화 때는 강력한 베네핏을 가져가는 최강대원은 누가 될지 저도 기대가 됩니다. 제가 예상을 해보면 앞에 부대 글자가 U자가 들어가는 부대가 우승하지 않을까 저는 예상해봅니다. 여러분들도 누가 우승을 할지 밑에 댓글에 적어주세요. 이상으로 강철부대 삼 이 화 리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브랜드를 심플하게 브렌스 대표 김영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